흉곽출구 증후군에서는 경추신경근 자극에 의한 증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신경자극 증상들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해당 증상과 연관된 신경을 치료하게 되면 추가적인 증상의 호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어깨와 등의 가장 바깥층을 이루는 승모근의 움직임을 지배하는 부신경에 대한 치료 영상입니다. 다음으로 견갑골 안쪽에 부착하는 근육인 견갑거근과 능형근을 지배하고 등 부위 통증과 연관된 견갑배신경에 대한 치료 모습입니다. 그리고 어깨 움직임에서 견갑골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근육인 전거근을 지배하는 장흉신경에 대한 치료 모습입니다. 흉곽출구 증후군에서는 이와 같은 통증 및 감각 증상 이외에도 다양한 자율신경계 기능 이상 증상들도 동반됩니다. 이 영상은 자율신경계의 주요 신경 중 하나인 미주신경을 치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경동맥과 경정맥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미주신경에 주사약물이 주입되고 있습니다.